오늘 이 문을 완성을 하겠죠? 이제 테이블에 선반을 설치하기 위해서 중간에 칸막이를 하고 있고, 요즘은 비가 이렇게 막 주기적으로 뭐 때 시도 때도 없이 와요. 저녁에도 왔다가 낮에도 왔다가, 아까도 좀 비가 많이 쏟아졌는데 그래도 여기를 이렇게 막아놔서 비는 하나도 안 들이쳐요. 비 안 들이치고 뭐 다 좋은데 이제 여기는 어쩔 수가 없고 나중에 아주 추후에 좀 손보는 걸로 하고, 제가 이제 몸이 많이 회복이 됐어요. 어, 아직 뭐 정상 컨디션이나 이런 건 아닌데 그래도 이제 많이 좋아졌어요. 아, 또 비가 또 시원하게 옵니다. 비가. 시원하다 못해 쌀쌀하네. 쌀쌀해. 비가 와서 그런가 비 오고 바람 부니까 쌀쌀해요. 네, 칠하고 저 앞에 선반들 막고 집기 이제 내일부터는 본격적으로 좀 집기 좀 들여오라고 할 예정이에요. 뭐. 어, 매장에서 쓸 용품들이 하나씩 하나씩 오고 있네요. 이거는 믹서?
믹서 말고 주스.
그러면 아, 주스 만드는 거야?
주스 이렇게. 응.
한번 봅시다.
여기는 주스 하는 방법도 같이 있어요. <laughs>
음, 뭔지는 몰라도 깔끔하게 생겼다 이거는.
응? 어떻게 해요? 어, 아닌데? 여기 이리 와야지. 그치? 또 있어.
음, 음.
잠그고 이제
이거 과일 여기서 놔요. 이거 눌러요.
아, 이걸로 이렇게 누르는 거라고. 손으로.
네. 손 그거 없어도 돼. 네. 아마 너무 커서 이렇게 눌러요.
음, 이렇게 쭉 누르는 거. 과일 주스 만드는 거네. 과일 주스.
음, 과일 주스.
어우, 심플한데요.
네, 이렇게. 이거 이거는 오렌지하고 파인애플, 파인애플.
음, 파인애플.
이거는 이거는 오빠 알아?
알아. 소금 찍어 먹는 거.
레몬. <laughs> 이름 오이.
오이?
오이. 이거 주스 먹어도 맛.
오, 오, 오이 주스인데 그러면?
오이.
<laughs> 주스기는 왔고, 얘는 또 뭐야?
이거는 오렌지.
이거는 이렇게 해서
응.
이거를 넣고 이렇게 놓고 얘를 딱 놓으면 얘가 도는 거야.
응, 예술.
전기 때문에.
어, 맞아.
껴서 오렌지를 여기다 놓, 여기다 놓고, 아, 이렇게 눌러놔.
여기 이렇게 눌러.
이렇게 쭉 눌러.
응.
오렌지 주스 만드는 것까지 이렇게 왔네요. 이제, 이제 집기를 하나씩 하나씩 해서 구매를 해서
또 소개해줄까?
준비를 해야죠. 음, 여기가 이모부네 집 앞쪽 도로인데요. 여기 이모부네 이제 도로 확장 공사를 올해 한대요. 올해 하기 위해서 지금 땅을 파고 하수구 맨홀을 묶고 이런 작업들을 할 것 같아요. 내년에 우리 집 쪽 길도 한다는데, 아, 내년이면 할까요, 과연?
Cái này là mình chỉnh được mà phải không anh? Nhiệt độ mình chỉnh được mà.
Chỉnh độ lạnh rồi. Dạ đúng rồi, độ lạnh chỉnh được.
어, 다, 전부 다.
Ờ, ừ, ừ.
어, 이거는 이제 하나로 통해 있는 거고, 냉동, 냉장 안 돼, 돼?
À, 냉장.
안 될 거야.
Cái cái trong cùng đó là đông đông mát hả?
Nó đông mát. Một bên bên đông bên mát.
Ờ, 한 한쪽에 냉동, 한쪽에 냉장.
아, 가능해?
Ờ.
가능하다고? 음, 그러니까 이거는 무조건 냉동, 냉장 다 되고, 하나로 되고, 그러면 얘도 이제 냉동도 되면서 다 냉장도 되고, 다 냉동도 되고, 하나 따로 따로도 되고.
Ủa nhưng mà cái ngăn mát là mình chỉnh thành ngăn đông được không anh?
Không được. Tại vì nó sẽ chỉnh
À,
아, 하나는 무조건 냉장, 하나는
lạnh lạnh.
맞아.
무조건 냉동. 아,
Lên lên là lên một lượt.
Còn còn cái này
그러면 안 돼. 이게 높이가 몇이냐고 물어봐야지. 높이.
높이?
음, 여기에서 바닥에서 여기까지 높이가 몇이냐고.
Cái này cao bao nhiêu anh? Cái bỏ cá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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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ùng ở đây nè.
Dạ. Tám tám tấc tám tấc rưỡi.
Ờ, 팔백오십.
그럼 우리 거의 전호피네.
Đến ba trăm tư là tủ một cánh, một cánh như vậy.
이거 하면은 최소한 두 개, 세 개 있어야 되는데 이백구십 리터, 천육십.
두 개.
저것도 아까 그 유리는 얼마라고?
천구십.
그러니까 이건 얼마야?
이거 삼백이십. 이거 삼백오십. 어.
Còn nút nhấn ở dưới thì nó là ba triệu rưỡi.
이거는 사백오십.
이건 사백오십.
아까 그거 얘기. 어, 아까 그거 얘기.
이, 이건 삼백오십?
의자 한 번 더 보면.
어, 꺼내서 보여달라고 그래, 아예.
어.
Này là không có tay.
Coi rồi mà kiểu như cái này nó nhỏ quá, em thấy cái này thì
Đúng rồi, cái người bự đồ với lại ngồi thoải mái, ngồi có tay là là cabin mà ở này là như dạng cabin.
dạ.
이거 열다섯 개, 이거 다섯 개.
알았어. Vậy vậy cái bàn này lấy cho em năm cái, cái này là mười lăm cái ghế gì vậy?
그래서 세 개 잡은 거.
Để chị là đang viết gì. Anh có cái hình mà cái tủ treo ở tổng không anh? Không biết hoài
그리고 저기 안에 의자랑 있나 봐봐.
có ba ba không?
안에 의자하고 테이블 쓸 거.
Ờ, tủ tối nằm bao cái chỗ là
Hai cái thùng, hai
hai thùng có kệ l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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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ày.
싱크대, 바깥에 싱크대.
hai cái hộp có kệ.
Rồi cái đó đi tiện lắm.
음.
Em em rửa bên đây em để bên kia, rồi cái bên cạnh cái dơ cũng được, còn rửa rau rửa đồ chén thì cái bên cũng được.
아, 주방기구들이
Tiện còn không chứ nó bất tiện lắm.
가격대가 어, 많이 비쌉니다. 음.
Quay chứ em có mua quay.
싱크대 했어.
음.
Thì tôi cộng lại bao nhiêu ta? À, một triệu hai phải không? Với sáu trăm.
Sáu trăm.
음, 싱크대, 냉장고, 어, 뭐, 앞쪽 카페 테이블, 아, 매장 테이블은 아직 안 했고요. 바깥쪽, 바깥쪽 테이블, 의자, 뭐, 가스렌지, 아, 그런 거를 구매했어요. 아이스박스. 준비를 하나씩 해야 뭐를 해도 하겠죠.
맞다. 응, 응, 응.
자, 구매를 다 한 것 같고요. 너요? 아, 이제 뭐 하러 가지?
이제는
이제는 집에 가나?
어 아니 과일 과일 좀 사서 집에 주스 좀 하자.
어, 어, 오케이. 어. 우리 떠이닌의 가장 큰 마트? 여기가 제일 큰 마트야? 껌마트. 여기 롯데리아도 있고,
졸리지.
어?
베트남 사람 이런.
여기는 베트남, 여기 롯데리아. 롯데리아.
닭날개, 멸치.
싫어해.
그게 뭐야, 상추야?
어. 잠깐?
알아서 해. 저 적상추.
이만.
이게 적상추 아니야?
근데 오빠 어떤 먹어?
아무거나 다 먹지 뭘. 내가 언제.
네, 더 맛있을 거예요.
그렇게 맛있어 보이지가 않아서.
그래?
적상추가 더 맛있지 않을까?
어? 어? 어?
근데 떡이 과연 맛이 있냐가 중요하지. 여보, 그거 갖고 두 개밖에 못 하겠는데 오백 그램이잖아.
아니야. 여기, 여기는 이거 몇 그램이야?
오백 그램.
오백 그램. 어? 오백 그램 거기는 일 킬로그램에 오만 오천 원. 어, 어제 밤 해주던 거 오만 오천.
그래.
막걸리 먹을까요?
막걸리 있다. <laughs>
오, 밤 막걸리도 있네.
먹을 거야? 이건 내 머리야 이게? 어? 내 머리가 뭐야?
어, 이거 립 말고 이거 똑같, 이것도 립바이야. 근데 이름 달라요.
여보가 말한 게 베트남 소주?
이거 먹어볼까?
어,
먹고 싶어요? 베트남 그 이름 뭐지? 인삼순?
인삼주.
인삼주?
집으로 가는데 하늘 좀 보세요, 하늘. 어, 무섭습니다. 갑자기 스콜이 쏟아질까봐.
오빠 뒤에 뒤에 좀 보여줘봐. 뒤에 너무 맑아요.
어?
뒤에 뒤에 하늘.
어. 어. 뒤에는 맑아요. 근데 앞에는 시커매요.
시커?
어, 까맣다. 시커하다, 까맣다.
사오네.